아버님 일로 오세요. 우리 저기 피켓 들은 거 없나요?
네, 갑작스럽게 죄송합니다. 저는 국회 정무위원회 소속의 민병덕 국회의원입니다. 저희가 정무위원회와 을지로위원회가 홈플러스 사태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하는 도중에 기자회견이 방해되는 일들이 발생해서 밖에 나와서 알아봤더니 김형석 현 독립기념관 관장이 기자회견을 하는데 이쪽으로 미리 몰려 들어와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김형석 독립관장의 기자회견과 일련의 사태들을 보면서 저희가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한 말씀 드리려고 윤종오 의원님 기자회견 시간을 약간 할애받았습니다. 김형석 독립관장은 광복은 연합군의 선물이다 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일제시대 때 대한민국 사람들의 국적은 일본이었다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분이 독립기념관 관장을 맡고 있다는 것은 정말 어울리지 않습니다. 저희가 광복 80주년을 맞이했고 며칠 뒤면 1940년 9월 17일 광복군을 충칭에서 창설했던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광복은 무수한 독립투사들과 광복군들과 그리고 우리 선열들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광복회 회원이시고 독립군의 독립운동가의 후손이신 우리 이공훈 선생님께서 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형석 독립기념관 관장은 우리 36년 동안의 독립운동가들의 그 흘린 피를 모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36년간은 전 국토가 형무소였습니다. 그 흘린 피를 우리가 어떻게 보답해야 돼요? 예, 김형석 관장은 그런데 주목하지 않고 연합군이 일본에 승리한 것만을 강조하는데 그 승리했다고 모든 나라가 독립한 게 아니에요.
카이로 회담에서 독립을 보장한 것은 유일하게 한국이고, 한국의 독립을 보장한 이유는 36년간의 우리 의병과 독립군과 광복군의 피와 땀을 인정한 것이에요. 이 부분을 김형석 관장이 인정하지 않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 사람의 독립기념관 관장으로서의 임무를 허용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 36년간은 이 산하가 피와 눈물로 흐르는 지역이라는 것을 이해하신다면은 김형석 관장의 퇴임을 우리가 요구하는데 동의해 주기를 바래요. 이상입니다.
예, 저희들 기자회견하고 내려가는 중에 만나 뵙게 되었고요. 지금 독립기념관 주변에서 김형석의 파면을 요구하는 많은 애국시민, 광복회 유족들, 독립군의 유족들이 오늘 이 현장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김형석을 파면하라 라고 외치고 있는데, 이런 시점에 김민전이라고 하는 국회의원이라는 자가 이곳에 김형석을 불러다가 기자회견을 하겠다는 것만으로도 국회의원의 자격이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당에서 필요한 조치가 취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형석은 우리 독립군들의 지난한 투쟁, 또 대한민국 국민들의 지난한 투쟁의 역사 속에서 그 승리가 계속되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독립을 쟁취해낸 이것을 폄훼하고, 그리고 또 뉴라이트 관념에 빠져서 일제를 옹호하는 이런 발언들과 그런 행태, 이 모든 것을 우리는 철저히 규탄하며 즉각 사퇴할 것과 정부에서는 파면할 것을 촉구합니다. 많은 분들이 김형석을 쫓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자회견을 같이 하려다가 지금 우리 옆에 계신 우리 독립군의 유족만 같이 오늘 이 자리에 했는데요. 저희가 공식적으로 다시 한번 김형석의 파면을 촉구하고 김형석의 사퇴를 촉구하고, 대한민국의 독립은 우리 독립군, 그리고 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투쟁의 역사, 투쟁의 성공들이 만들어낸 우리의 독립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예, 진보당 원내대표 맡고 있는 울산 북구의 현종오 의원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심은 김형석, 그동안 역사 왜곡과 망발 더 이상 들을 수 없습니다. 특히 우리 광복이 또 세계 2차 대전 연합국의 선물이다. 정말로 말도 안 되는 망발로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에 상처를 입혔습니다. 더 이상 이런 자가 독립기념관장에 앉을 수 없도록 또 그런 자를 여기에 데려온 김민정 의원은 즉각 의원직을 사퇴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김형석 장관은, 아니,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하루빨리 그 자리에서 물러날 수 있도록 우리 진보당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